Living the dream. Light that fire, there ain't no stopping. Won't back down 'cause we can't be beat. We keep going and they're just talking. 'Cause you and I make one hell of a team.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요즘 여자 아이돌 분들을 보면 메이크업 분위기나 아니면 포인트를 주는 구간들이 굉장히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다들 기본값으로 깔고 가는 그 메이크업이 너무나 명확하게 잘 보여서 포인트들 제가 하나하나 집어서 여돌들의 기본값 메이크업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짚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렌즈부터 착용하고 가겠습니다. 아이돌 분들이 이제 끼는 렌즈들을 보면 정말 눈에 보석을 박은 것 같고 화려한 느낌의 렌즈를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그만큼 얼굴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건 저는 렌즈 착용이 좀 크다고 보거든요. 요즘 아이돌분들이 끼시는 렌즈를 보면 제가 좋아하는 렌즈들하고 거의 비슷한 분위기더라고요. 일단 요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스러운 렌즈는 마이피픈의 픽싱 비브 벤티 차콜임. 제가 이 비브벤티 라인을 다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직경이 크고 이 하이라이트 부분이 고정이 되는 픽싱 렌즈인데요. 요즘 아이돌분들이 무대에서 특히 여돌분들이 픽싱 렌즈를 진짜 많이 착용하시더라고요. 저도 참 좋아합니다. 제가 껴본 렌즈 중에서 개인적으로 제 얼굴에 가장 잘 어울리고 착용감이 제 눈에 가장 편했던 렌즈는 이 렌즈라서 저는 정말 정말 이 렌즈를 좋아하거든요. 양쪽 다 착용하면 이런 느낌, 이렇게 화려하고 포인트가 딱 되는 렌즈를 착용하는 게 일단 이 메이크업에서 중요하고요. 이제 베이스부터 발라주겠습니다. 우선 저는 지금 기초까지 마무리해둔 상태고요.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어바웃톤 선세럼 베이스. 제가 최근 영상에 이제 올렸던 초면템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정말 촉촉한 베이스랑 선크림을 섞어둔 느낌이라 이렇게 한번 얼굴에 깔아두면 이제 선 케어도 하면서 촉촉한 그 수분 베이스 기능까지 해서 만족하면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아이돌분들은 화면에서 피부가 정말 도자기처럼 너무 좋아 보이잖아요. 예전에는 좀 많이 텁텁하기도 하고 두꺼워 보이기도 하고 밀랍 인형처럼 정말 결점 없이 깨끗하게 매트하게 하는 게 유행이었는데 요즘 또 여돌분들을 보면은 굉장히 얇고 자연스러운데 어, 어떻게 피부가 저렇게 좋지? 원래 좋았나? 싶을 정도로 피부 표현을 정말 자연스럽게 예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진짜 얇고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을 해줄 건데요. 오늘 사용할 베이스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더앤의 신상 파운데이션 에그슬릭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이 제품 출시 전에 이제 테스트를 꼼꼼히 하면서 이걸로 메이크업을 하고 추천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영상을 올렸을 때 우리 머랭이들이 저한테 피부 표현 너무 예쁘다며 언니 오늘 베이스 뭐 발랐어요? 베이스 정보 좀 주세요. 이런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 그만큼 피부 표현이 정말 예쁜 파운데이션인데 이 파운데이션은 실물로 봐도 예쁘고 카메라 속에서도 피부 표현이 정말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보통 파운데이션은 쿠션보다 이제 자연스러운 피부 연출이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 에그슬릭 파운데이션은 원래 내 피부가 좋은 것처럼 진짜 자연스럽게 결감이며 톤이며 연출이 돼서 저는 사용해보면서 진짜 너무너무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컬러는 총 이렇게 세 가지 호수가 있는데요. 일 호는 십칠 호에서 십구 호 정도 되시는 밝은 피부톤에 추천드리고요. 이 호는 딱 이십일 호 정도 피부톤에 추천드려요. 삼 호는 이십이 호에서 이십삼 호 정도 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세 가지 호수 중에서 화사하게 일 호 사용해줄게요. 파데에 수분 에센스 함량이 오십팔 퍼센트인데 그 에센스에 온천수가 들어있어서 발라보면 진짜 진짜 촉촉하거든요. 어느 정도 촉촉하냐면 저는 이 파데를 쓸 때 스파츌라를 따로 안 쓰고 그냥 스킨케어처럼 발라줘요. 근데 보통 파운데이션 이렇게 손으로 바르면은 뻑뻑하게 뜨면서 좀 밀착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촉촉해서 손으로 이렇게 막 발라도 들뜸없이 되게 얇게 촉촉하게 피부에 밀착이 돼서 저는 사용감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 경계 부분 조금 보인다 싶을 때는 퍼프로 살짝 결만 두드려서 정리해주고 있는데요. 손으로만 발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는 거 보이시죠? 커버력이 엄청 높은 파데는 아니지만 그만큼 피부랑 이질감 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고 피부에서 진짜 자연스러운 윤광이 돌아요. 절대 절대 오일리하지도 않고 막 끈적거림도 없어서 수부지분들도 굉장히 잘 쓰실 것 같은 파데라 요거는 피부 타입 상관없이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무겁지도 않고 정말 선크림만 바른 것처럼 모든 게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돼요. 요즘 여돌분들을 보면은 피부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바탕은 진짜 자연스럽게 깔아두고 잡티는 이제 국소 부위만 컨실러로 커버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컨실러로 잡티만 살짝 가려줄게요. 얼굴에 이 예쁜 윤광은 살리고 쉐딩 들어갈 부분, 얼굴 외곽 부분이랑 그다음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 부분, 그리고 팔자 부분만 살짝 유분기 잡아줄게요. 쉐딩 가보겠습니다. 아이돌분들은 정말 쉐딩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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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하실 텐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 나가면 이제 수염 난 사람, 누가 봐도 쉐딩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럽지만 이제 음영감을 줄 부분은 확실하게 줄게요. 옆광대랑 턱이랑 턱끝이랑 깎아버리고 아이돌분들은 계속 예쁜 각도만 보여줄 수 없잖아요. 밑에서도 찍고 여기서도 찍고 저기서도 찍고 나 이쪽 얼굴 안 쓰는데 뭐 여기서도 찍고 얼마나 스트레스겠어.
그래서 쉐딩을 우리랑 조금 다르게 해요. 이제 전체적으로 얼굴 라인 잡고 그 다음에 여기 턱 밑이랑 약간 목이랑 이어가지고 진짜 전체적으로 얼굴이 확 들어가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저도 좀 중요한 날에는 여기까지 다 칠해주거든요. 화장 지울 때 그래서 클렌징 제품 여기까지 발라야 돼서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사방에서 예뻐 보이는 게 더 중요하죠. 저는 만약에 제가 데뷔를 한다? 무대에 올라간다? 이러면 계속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카메라 감독님이 찍으려 그러면 저기 캠 켜졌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은 <laughs> 계속 이래갖고 논란돼서 이제 데뷔 무대가 마지막 무대가 된다. 이 턱 밑과 목 부분 쉐딩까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거울을 밑에다가 두고 턱을 들어서 이렇게 목을 보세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점이 있잖아요. 이 점 기준으로 봐주세요, 머랭이들. 여기 점까지, 여기까지 칠해주면은 이렇게 했을 때 점은 안 보이지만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영해지면서 이런 투턱 부분이라든지 이런 턱 라인 조금 더 정리하고 갸름해 볼 수 있다라는 꿀팁 드리면서 이제 코 쉐딩 가보겠습니다. 코 쉐딩도 요즘 여들 또 다르게 해요. 옛날에는 이렇게 길게도 했고 코끝만 잡던 시절도 있었고 뭐 콧대만 잡던 시절도 있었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은 어떻게 하느냐, 제가 영상에서 많이 하는 방법인데 눈썹 앞머리 부분과 여기 눈꼬리 앞부분 그리고 눈꼬리 밑까지, 눈 앞꼬리까지 여기 그냥 C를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C자로 라인을 파주세요. 생각보다 과감하게 해주셔도 돼요. 진짜 내가 콧대가 너무 높아서 너무 오똑해서 여기 자연스럽게 음영해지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해주는 거거든요. 이 쉐딩 방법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데 처음에 저도 이렇게 C자로 팠을 때 뭔가 너무 어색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어, 예쁜 거예요. <laughs> 뭔가 셀카 찍었을 때도 더 그윽하고 좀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 머랭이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C 그려주시면 됩니다. 코끝은 사람마다 코 모양이 다르니까 콧볼 부분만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여기 콧구멍 가운데 부분이랑 그리고 여기 중요해요. 여기 비주 부분이라고 하는데 여기 부분도 칠해주기. 살짝 그 고양이 코처럼 보이도록 인중의 끝부분이라고 하나요? 여기 딱 콧구멍과 인중 사이까지 살짝 길게 칠해주세요. 눈썹은 내 머리카락보다 내 머리톤보다 조금 더 밝게 연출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흑발인 여돌분들을 봐도 예전과 다르게 눈썹 색을 굉장히 많이 밝혀서 눈썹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런 느낌으로 확실히 톤업을 하시더라고요. 아, 예전이야 막 이렇게 막 좀 진하고 막 일자 눈썹 이런 거 막 그랬지 요즘은 또 그런 여돌 없습니다. 진짜 자연스럽게 눈썹에서 힘을 주면 절대 절대 안 되고 이제 부족한 부분만 채워주는 느낌.
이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즘 여돌분들, 아 근데 이게 좀 너무 기니까 지금부터는 제가 요돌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요돌들은 또 요즘 아이 메이크업 특징이 딱 보이더라고요. 물론 뭐 무대마다 활동 분위기마다 약간의 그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눈은 웜한 음영감 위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막 핑크, 오렌지, 코랄 이런 특색들이 많이 보였는데 요즘은 진짜 눈은 베이직하게 갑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팔레트를 사용해서 깊은 느낌의 자연스럽지만 눈이 커 보이는 음영 넣어줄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이 컬러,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 삼각존까지 꼼꼼하게 깔아줄게요. 베이스 컬러도 아이 홀 부분을 좀 전체적으로 덮는다는 느낌으로 널찍하게 펴발라주기. 이렇게 널찍하게 자연스럽게 붉은기가 띄는 베이스 컬러를 발라주셔야 돼요. 약간 아까 발라놨던 코 쉐딩이랑 가까이 거의 둘이 만날랑말랑 이런 느낌으로 널찍하게 앞부분에 이제 자연스러운 붉은기 넣으면서 눈매가 좀 이렇게 그윽해 보이게. 그 다음 바로 이 음영 컬러 발라줄게요. 쌍꺼풀 라인만큼 없으신 분들은 눈 떴을 때 은은하게 음영감 느껴질 정도로 발라주시고 이제 이 컬러를 뒤로 연장해서 눈꼬리 뒷부분과 삼각존 발라줄 건데요. 눈꼬리 뒷부분은 아까 제가 아이 홀에다가 베이스 컬러 넓게 발랐잖아요. 앞쪽에. 그만큼 이제 뒤쪽에 음영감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고 뒤쪽으로 좀 넓게 잡아주세요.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잡아주니까 반대랑 비교했을 때 진짜 자연스럽게 눈꼬리가 좀 가로로 길어 보이지 않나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는 이 눈 부분을 하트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하트라고 했을 때 가운데 부분은 비워두고 앞쪽 하트는 이제 베이스 컬러로 포인트를 주면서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음영감 들어가고 뒤쪽 하트는 진짜 음영 컬러인데 너무 진하지 않은 그런 음영 컬러 사용해서 이제 넓게 들어가면 돼요. 진한 음영 컬러 이거를 소량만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뒷부분에다가 발라놨던 음영 굉장히 컸잖아요. 이것보다 훨씬 작게 해서 눈꼬리, 그다음 삼각존 음영 들어갈게요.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살짝, 여기 이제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은 비어져 있잖아요. 거기다가는 글리터 발라주기. 네 번째 손가락에 붙여서 가운데에다가 톡톡톡톡톡 영역이 가로로 너무 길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세로로는 길어져도 돼요. 거의 뭐 눈썹에 닿을랑말랑 이런 느낌으로 뷰러로 위아래 속눈썹 바짝 집어주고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로 이제 점막 채워주고 너무 두껍게 진하게 채우지 않을게요. 자연스럽게 채워주고 이 펜슬 라이너로 눈꼬리까지 이제 그려줄 건데 요돌분들은 또 눈꼬리를 굉장히 길게 빼는 편이잖아요. 요즘 보면은 눈꼬리를 막 억지로 내려서 그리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보통 억지로 올리거나 아니면 눈매 따라서 길게 빼주기, 딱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눈매 따라서 빼지만 살짝 올려서 그리는 걸 좋아해서 살짝 올려서 길게 쭉 한번 빼볼게요. 딱 요 정도 빼주겠습니다.
이제 언더 음영 연출도 해줄 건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어, 요돌들 중에서 이제 언더 음영 연출 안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눈이 밑으로 튀어 보일 수 있도록 밑트임 해줄게요. 붉은기가 들어간 이런 펜슬 라이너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채우지 않아요. 그럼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눈꼬리 앞부분 있죠? 여기 밑에 속눈썹 자라나는 부분에다가 살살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그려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눈꼬리에 썼던 이 아이라인 있죠? 여기다가 살짝 연하게 포인트로 한 줄 그려주기. 눈꼬리가 길어진 만큼 삼각존 음영들 채워볼 건데요. 팔레트 안에 있는 요거 두 개 컬러 있죠? 삼각존은 일자로 빼줄 건데요. 이렇게 길어지도록. 다음으로 가장 진한 요 컬러. 이 컬러를 아까 그려놨던 아이라인 있죠? 여기 위에 덮으면서 라인을 조금 더 길게 자연스럽게 확장해줄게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살짝 터치해서 앞트임. 이제 또렷하지만 자연스러운 가닥 속눈썹 쫑쫑쫑 붙여주겠습니다. 요돌분들은 가닥 속눈썹을 이렇게 뒤쪽부터 붙이시더라고요. 원래 내 눈꼬리보다 살짝 더 뒤에서 시작하도록. 그래서 이제 요돌분들 사진 보면은 눈꼬리 뒤에 속눈썹 음영이 져 있어요. 눈꼬리가 갸륵하고 깊어 보이면서 길어 보이도록 내가 가진 눈매보다 살짝 더 이렇게 길게 붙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 붙이고 여기 위에다가 약간 반투명한 블랙 카라로 뭉쳐줄게요. 요돌분들은 요즘 이렇게 속눈썹을 자연스럽지만 포인트 되도록 붙이시더라고요. 진짜 자연스럽게 원래 내 속눈썹이 긴 듯한 느낌으로, 하지만 풍성하게. 이제 애교살에다가 엄청 자연스러운 펄을 발라줄게요. 하이라이터 같은 그런 광감 있죠. 입자가 크지 않지만 볼륨감이 빡 살아나는 그런 제형 사용해서 애교살 조금 길게 빼주고 언더 속눈썹에 마스카라 발라줄 건데 또 요돌분들 보니까 이 언더 속눈썹 마스카라를 자연스럽게 바르되 좀 전체적으로 꼼꼼히 연출을 하시더라고요. 앞부터 뒤까지 꼼꼼히. 눈화장 마무리로 또 아이돌 하면 빠질 수 없는 글리터. 우리에겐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조금 더 블링 블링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면 애교살 가운데 부분에만 살짝, 그리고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만 살짝 느낌만 주기. 너무 많이 바르면 촌스러워지니까 눈을 떴다 감았다 할 때만 살짝 이렇게 포인트가 되도록 이렇게 하면 눈화장 끝! 이런 느낌 많이 보셨죠? 이제 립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여돌분들 매트립 바르는 거 보셨나요? 탱글탱글 촉촉 요런 립 연출하시잖아요. 저도 오늘 그렇게 해볼 건데 진짜 탱글탱글하게 사랑스러운 입술을 만들 수 있는 이더앤의 듀이 시럽 틴트 사용해 줄 거예요. 코덕들이면 다 아는 도쿄블라썸으로 유명한 틴트. 이 도쿄블라썸이 에스파 지젤님 립으로 진짜 엄청 핫했잖아요. 이게 원래 일본 한정 컬러여가지고 직구에서 사고 막 당근으로 사고 정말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 이 도쿄 블라썸을 머랭이들 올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진작부터 쓰고 있었는데 이더앤이라는 브랜드가 저는 막 도쿄 블라썸으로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당연히 일본 브랜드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한국 브랜드입니다. 아, 국뽕이 차올라요. 듀이 시럽 틴트는 무겁거나 탁한 느낌 없이 탱글탱글한 물막 광채를 연출할 수 있는 틴트인데요. 이게 이렇게 광채 틴트지만 또 착색이 돼요. 심지어 보이는 컬러 그대로 착색이 되고 광감이라든지 색감 유지력이 또 뛰어나가지고 저는 이거 사용했을 때 뭐 하나 불편한 느낌 없이 정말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이거 지금 닦아냈거든요. 진짜 보이는 컬러 그대로, 처음 발랐던 컬러 그대로 어차피 착색 핑크 아니고 딱 요렇게 착색이 됩니다. 그래서 뭐 밥을 먹거나 뭐 말을 많이 하거나 어쨌건 틴트를 바르고 나면은 나중에 이런 광감은 좀 없어지잖아요. 그래도 컬러가 이렇게 탁 붙어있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호수는 총 이렇게 아홉 가지로 나와 있는데요. 애매하게 겹치는 컬러들이 하나도 없어요. 각자 다 자기 주장이 뚜렷한 컬러들입니다. 오늘 이 여돌 메이크업 특징이 눈은 웜하게, 그리고 나머지 색조는 쿨한 핑크로 가는 게 또 포인트거든요. 여기서 이제 메인 컬러를 보니까 일 호, 이 호, 칠 호, 팔 호예요. 메인 컬러들이 다 이제 pinky pinky한 컬러들인데 제가 또 고민이 돼가지고 한번 일 호, 이 호, 칠 호, 팔 호 얼굴에 빠르게 올려볼게요. 이거 진짜 착색 보이시죠? 어떻게 이렇게 촉촉 틴트가 착색이 진짜 발랐던 컬러 그대로 되지? 발색 전에 제가 입술색이 엄청 붉은 편이라 뭘 발라도 조금 붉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입술색을 가볍게 커버를 해놓고 다 올려볼게요. 일 호 멜트 어웨이. 진짜 따뜻한 복숭아 같은, 하지만 생기 넘치는 되게 예쁜 코랄 핑크 컬러고요. 이 컬러는 진짜 어떤 메이크업이든 그냥 다 잘 어울리는 데일리 컬러. 가장 가장 유명한 이 호 도쿄 블라썸. 이거는 진짜 쿨톤이면 무조건 잘 어울리는 뮤트기가 들어간 저채도 핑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이 컬러를 되게 자주 바르고 다니는데 엄청 고급진 저채도 핑크 립인데 분위기 있어지는, 근데 그 분위기가 진짜 고급지게 생겨가지고 엄청 쨍하고 밝은 립 안 어울리고 좀 고급진 우아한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 발랐을 때 권력 있어 보인달까요? 칠 호 핑크 헤르츠. 이 컬러 되게 예뻐요. 이런 딸기 우유 같은 청순한 쨍하지 않은 그런 연핑크 컬러라서 저는 이 컬러도 진짜 좋아해요. 칠 호는 입술에 올렸을 때 얼굴이 딱 화사해 보이면서 청순해 보이면서 통통 튀는 그런 느낌입니다.
팔 호는 완전 차가운 체리핑크 컬러. 얼굴에 형광등이 탁 켜지죠? 이 컬러는 정말 브라이트 톤 분들에게 찰떡인 그런 컬러예요. 장원영 립 이런 느낌이다. 그쵸? <laughs> 다 예쁘지만 일단 저는 칠 호로 가겠습니다. 너무 채도가 높지 않고 적당히 부드러운 이런 딸기우유 같은 컬러. 여돌분들이 진짜 많이 바르시잖아요. 안쪽에다가 얼굴이 갑자기 화사해지는 이 팔 호를 진짜 소량만 살짝 발라서 포인트를 줄게요. 이 틴트도 좋은 점이 이렇게 여러 번 덧바르거나 지금 저처럼 레이어링을 해줘도 경계 없이 되게 예쁘게 연출돼서 데일리로 그냥 쓱쓱 편하게 발라주기 너무 좋아요. 아이돌 립 완성! 이 틴트 우리 머랭이들 선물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했어요. 머랭이들 스무 분에게 듀이 시럽 틴트 원하는 컬러 하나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 틴트는 시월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이십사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예쁜 피부 표현을 만들어준 에그슬릭 파운데이션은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이 한번 구경해보세요. 이제 여기에 어, 요돌 치크 올려보겠습니다. 색감이 쨍한 자기주장 강한 발색 진한 블러셔를 올려줄 건데요. 이런 핑크 컬러를 눈 밑 위주로 톡톡톡톡 발라주세요. 이거는 우리 다 뭐 기본으로 하는 거죠? 중안부 짧게 쇼단부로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 이제 콧대랑 좀 이어주세요. 아니 요즘 진짜 아이돌분들 막 다 중안부도 가뜩이나 짧으면서 <laughs> 여기를 진짜 많이 끊어주시더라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치크랑 콧대 치크랑 일자로 이어지면 안 돼요. 반드시 콧대가 더 위에 올라와 있어야 되고 치크가 콧대보다 훨씬 내려와 있어야 돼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옆광대 부분 있죠. 이 옆광대랑 블러셔 사이에는 베이지빛이 감도는 자연스러운 치크 사용해서 중간을 이어줍니다. 여기만 딱 비어 보이면 이상하고 쉐딩으로 채우다니 부자연스럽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음영감을 주면서 이어줍니다. 결국에는 블러셔도 얼굴을 좀 전체적으로 감싸는 느낌으로 하시더라고요. 옆광대부터 이제 앞광대 그리고 콧대까지 이렇게 다 이어줘서 색감을 넣어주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게. 보니까 코끝 블러셔는 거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살짝만 해서 티가 안 나는 걸 수도. 코끝은 그냥 살짝만 잡아주고 저는 턱끝이 기니까 턱끝도 살짝 잡아주고 마무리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도 요즘 보니까 너무 뭐 진주광이라든지 너무 막 약간 홀로그램 같은 그런 느낌 안 쓰시고 이런 스킨 톤 느낌으로 많이 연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 총알 브러쉬에 묻힌 다음 요돌 하이라이터. 사실 제가 늘 하는 하이라이터긴 한데 코끝에다가 톡톡톡. 그리고 이 콧대 발라놓은 거 있죠? 이 블러셔 발라놓은 거랑 살짝 섞어서 이렇게 콧대 만들어주고 블러셔 가운데랑 콧대랑 이렇게 적당히 섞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이 정도만 채워줄게요. 여신조는 조금 길게, 좀 밑으로 길게 연출해서 뭔가 우아한 느낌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여신처럼 이렇게들 많이 연출하신다. 머리까지 해주면 요즘 여돌 메이크업 분석 끝! 한 살이라도 젊어 보이려고 제가 또 앞머리 가발을 이렇게 붙여봤는데 어떤가요, 머랭이들? 인스타만 키면은 핑크에이지 인모 앞머리 가발 광고가 진짜 계속 뜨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계속 넘기다가 어, 너무 뜨길래 근데 가격도 괜찮네? 한번 사볼까? 인모인데 이 가격이라고 하고 <laughs> 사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돌들 메이크업 특징 이제 분석한 거 한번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일단 피부 표현은 가볍고 깔끔하게 진짜 얇고 투명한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눈화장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웜하다 싶을 정도로 좀 브라운 음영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눈만 보면은 웜톤 메이크업인 것처럼 해놓고 이제 밑에는 핑크! <laughs> 웜과 쿨을 적절히 이렇게 잘 섞어서 조화롭게 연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이제 눈화장이 핑크면 볼도 핑크, 입도 핑크 이렇게 톤을 맞췄는데 요즘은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눈은 웜하게, 이제 밑에는 쿨하게 이렇게 가는 것이 유행인 것 같습니다. 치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콧대까지 이어서 좀 널찍하고 귀여워 보이게, 그리고 좀 분위기 있게 연출하는 게 포인트고, 입술은 이제 무조건 탱글탱글 촉촉립. 입술도 이제 그냥 촉촉립을 바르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오버하게 하면서 볼륨감 있어 보이도록 그라데이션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연출해봤는데 어떤가요, 머랭이들? 이 메이크업을 올려봤을 때 데일리로 어, 화려하지만 너무 또 과한 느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머랭이들도 화려한 느낌 좋아하신다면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아, 이 메이크업 조만간 좀 자주 하고 다닐 것 같아요. 우리 머랭이들도 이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번 영상 꼼꼼히 보시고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iving the dream. Light that fire, there ain't no stopping. Won't back down 'cause we can't be beat. We keep going and they're just talking. 'Cause you and I make one hell of a team. Come and bring it all together. We're like birds of a feather. You know.